오늘은 남자 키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자들은 남자 키 보고 결정하잖아요. 일단 남자 키가 작으면 여자가 남자로 안 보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아니에요. 여자들은 남자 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봐요. 라고 말을 해도 거짓말하지 마라. 차라리 솔직해져라. 라고 여자의 생각까지 부정을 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여자의 진짜 속마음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남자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여자는 무조건 키 큰 남자 좋아한다. 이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진짜 팩트가 뭐냐면 여자는 남자의 체격을 봅니다. 이 체격을 보고 여자는 이 남자가 남성미가 있다 없다라는 걸 느껴요. 근데 체격이라는 거에는 키를 포함해서 몸의 가로폭과 몸통의 두께도 포함이 되죠. 그래서 실상은 여자가 마냥 키만 큰 남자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나 남자 키는 꼭 봐 라고 했던 여자도 자기보다 마르고 바람 불면 휙 날아갈 것 같은 남자를 보고 남성미를 느껴서 설레이진 않을 겁니다. 한마디로 여자가 끌리는 남자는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잘 이룬 사람이라는 거고, 이 밸런스라는 건 사람마다 얼굴에서 풍겨져 나온 인상과 그냥 자기랑 잘 어우러지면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수나 연예인들 보면 생각보다 백팔십 넘은 사람들 진짜 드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전문가들이 옆에 붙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체형을 커버하는 스타일링 매칭을 잘 해주기 때문에 화면에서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잖아요. 물론 남자분들이 나는 여자 골반, 다리 라인은 꼭 본다라고 하는 것처럼 나는 무조건 남자 키는 꼭 봐 라고 하는 여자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을 보면 본인도 작기 때문에 키 큰 남자에 대한 로망이 있다던가 아니면 키가 백칠십이 훌쩍 넘어서 하이를 신었을 때도 자기보다는 컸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는 사람들이겠죠. 근데 모든 여자들이 딱 이 두 가지로밖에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남자 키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는 사람들도 정말 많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솔직한 여자 속마음을 말씀드릴까요? 여자가 남자 키를 꼭 본다라는 그 말은 키 때문에 스스로 피해의식이 있는 남자가 싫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없는 편안한 남자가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여자는 감성적인 동물이고 연애할 때 남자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큰데 왠지 나보다 더 예민하고 어딘지 모르게 항상 날이 서 있는 남자에게는 내가 여자로서 완전히 기댈 수 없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키가 크고 작고의 외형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자로서 남자에게 온전히 기댈 수 없게 되는 그 상황이 불편한 거고, 키 작은 이런 나라도 괜찮아? 라고 움츠려든 소극적인 남자의 태도에 남성미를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고요. 물론 남자 입장에서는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처럼 여자가 알게 모르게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액션을 먼저 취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도 어디까지나 상대방에 대한 내 추측일 뿐인 거잖아요. 설령 당신 키 때문에 못 만나겠어 라고 얘기하는 여자가 있었다고 해도 나도 당신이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사십팔 킬로그램 아이돌 몸매가 아니고 혹은 삼십사, 이십사, 삼십사의 모델 몸이 아니라서 너랑 못 만나겠어 라고 하는 거랑 다를 게 없습니다.
서로에게 타고나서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을 잣대로 들이대면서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너랑 만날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설령 내가 그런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오빠는 왜 다른 남자처럼 선물이나 이벤트 그런 거 못 해줘? 라는 이유로 뭐가 됐던 불만을 갖고 나한테 상처를 줄 사람일 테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역시 겉으로 티를 안 냈을 뿐이지 스스로에 대해서 자격지심이나 피해의식이 있어서 상대 남자친구로 하여금 그런 것들이 채워지길 바라는 심리가 클 거예요. 나 대신 상대가 그런 것들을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그 기대치에 못 미치고 안 될 것 같으니까 화를 내고 상대를 인신공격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상처받을 필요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상대 또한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일 거니까요. 그러면 일단 외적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점은 전체 균형인 건데 비율이 좋으면 더 좋겠죠. 뭐 두상이 작은 편이다? 그런 분들은 어깨와 몸을 살짝만 키우셔도 실제 키보다 훨씬 더 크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비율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하시는 분들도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어, 운동 좀 한 것 같다, 탄탄하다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몸은 꼭 만드시길 권해드릴게요. 왜냐면요, 여자는 키가 작은 남자보다 왜소하고 빈약해 보이는 남자를 더 싫어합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말했던 남자의 체격, 즉 여자가 남자에게 남성미를 느끼게 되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세도 구부정하고 움츠려들고 거기에 근육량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빼빼시에 약해 보인다? 죄송하지만 이거는 절대 안 돼요. 적어도 내가 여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고 싶다면 외적으로 내가 이 여자 하나만큼은 보호해줄 수 있지라는 포스를 풍기셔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포스는 전반적으로 탄탄한 몸과 다부짐, 눈빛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만드는 분위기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의외로 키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몸을 바꾸고 결코 함부로 할 수 없는 이 포스라는 걸 풍겼을 때 여기에 여자는 반하는 거고 남자로서의 매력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키만 크다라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남자다움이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만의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은 와, 저 사람 멋있다, 카리스마 있다, 섹시하다, 남자답다 라는 이런 수식어를 붙여주거든요. 자꾸 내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서 나한테 없는 걸 부러워하지 마세요. 남들은 여러분이 자신이 나 스스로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거울처럼 그대로 따라서 봐주거든요. 내가 내 모습이 마음에 들었을 때 그 만족감이 상대에게도 전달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도 절대 쉽게 대할 수 없게 됐고 그때 여러분들의 매력이라는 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내 얼굴을 보고 나한테는 어떤 이미지가 잘 어울릴까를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맞춰서 몸을 변화시키세요. 여자들이 나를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바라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 거울을 보고 자신을 좋게 봐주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나로서 만족을 하고 있는가를 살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에 완벽한 인간은 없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모델처럼 멋있고 연예인처럼 잘생긴 사람들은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티비에 나오는 거고 사람들이 저 연예인은 비현실적이다, 나랑은 완전 다른 세상에 있는 사람 같다라는 생각에 신기해하고 또 궁금해하는 거겠죠. 그들을 보면서 스스로를 비하하지 말고 지금 나한테 관심을 기울이세요. 어떻게 꾸미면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될 수 있을까? 내가 되고 싶은 그런 분위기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연구하세요. 그리고 그걸 탄탄한 체형, 헤어스타일, 옷 입는 스타일의 변화로 가져와서 하나씩 증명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의 반응이 하나둘씩 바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 대한 얘기에 이어서 두 번째, 연애에 대한 걸 말해볼게요. 저는 연애를 하게 되면 내가 이 친구의 어떤 부분 때문에 처음에 끌리게 됐고 사귀면서 어떤 부분이 참 좋게 느껴져서 이런 거는 배우고 싶다라는 거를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도 복귀를 하면서 최대한 좋은 점과 긍정적인 감정만 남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연애 중에 저도 백육십 센티미터대의 저보다 살짝 키가 더 작거나 비슷한 친구들이랑 몇 명 사귀어본 적이 있는데 이 친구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나는 어떤 포인트에서 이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고 끌리게 되는가를 곰곰이 돌이켜보니까 공통적으로 섹시함과 섬세함이 있더라고요. 먼저 제가 그 친구들한테 섹시함을 느끼게 된 데는 자신감 뿜뿜하는, 그다지 주변 의식 안 하고 나의 생각을 또록또록하게 잘 전달하는 그 모습이 멋있어 보였거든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주변 사람들이 내 말에 어떻게 반응을 할까, 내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뭐라고 하진 않을까라는 눈치 보는 그런 게 없이 스스로에게 확신이 찬 모습에서 나오게 되는 그 태도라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이런 당당한 모습이 여자로 하여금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로 작용이 됐던 거죠. 왜냐하면 이 당당함이라는 거는 자기 안에 뭔가 남들보다 더 잘하고 잘 알고 가진 것이 많다고 느꼈을 때 드는 자기 확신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행동으로 발현이 되는 거잖아요. 바로 이 부분이 호기심을 자극하게 만드는 거죠. 저 남자의 믿는 구석은 뭘까? 뭐를 잘 알고 뭐를 더 잘하는 걸까? 라고요. 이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으로 작용을 하고 자신을 꾸미는 스타일, 패션 감각하고 어우러져서 섹시함으로 전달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해졌을 때는 섬세함으로 살뜰하게 사람을 잘 챙겨주는 모습에 두 번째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됐고요. 제가 섬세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데는 좋은 매너도 포함이 되지만 이 친구들은 말을 참 예쁘게 한다. 상대방 기분 나쁘지 않게 지금 상황에 맞는 단어 선택을 센스 있게 잘한다라는 게 컸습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 재밌고 잘 통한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친구들처럼 당당하고 자기만의 뭔가가 있는 사람들은 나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라는 부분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예민함을 갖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인적 스킬을 계속 다듬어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하나씩 다듬어져 갔을 때 자신감도 조금씩 커지는 거고요.
그러면서 말 한마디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찰나찰나에 상대방 입장을 배려해서 말을 하게 되고 함부로 하지 않는 조심성 있게 대하는 그들만의 섬세한 감각을 갖게 되는 거죠. 상대의 감정까지도 챙길 줄 아는 그 다정함이 잘 가꾼 외적인 섹시함과 같이 어우러졌을 때 여자에게도 제대로 이중어필이 되는 거고요. 저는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한 번도 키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상황을 의식하고 있구나, 살짝 불편해하는구나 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제 앞에서 내색을 안 했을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일단 그들한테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게 컸겠죠. 그러니까 옆에 사람에게도 불편함이나 신경 쓰고 있다라는 게 전달이 안 됐던 거고요. 남자의 매력은 키다라고 정답처럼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건 키가 아니라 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마음가짐과 태도입니다. 이 마음가짐이 긍정적이지 못하고 태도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자꾸만 상대의 눈치를 살피는 어색한 남자는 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거다라는 자격지심과 피해의식이 가득한 사람으로 비춰질 뿐이에요. 그리고 여자는 이게 드러나는 남자를 불편해하는 거고요. 키 작은 남자를 여자는 싫어해 라는 기정사실화된 단식 판단으로만 모든 남녀관계를 정의를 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티비를 틀었을 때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들, 개그맨들, 배우들은 이 팬덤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아까 내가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나보다는 키 큰 남자를 좋아한다라고 했던 그 여성들도 아마 이런 연예인들의 팬일걸요. 사실은 키보다도 나는 난데? 라는 그 당당한 태도에서 어? 이 남자 좀 멋있는데? 라는 인식이 심어지는 거니까 여자의 눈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나를 먼저 만들고 바꾸면서 스스로도 좋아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변화시켜 나가세요. 뭐든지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가 좋아해서 내재된 만족감이 충족이 되어야지만 그 다음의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겨나거든요. 지금보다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나로 잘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스타일이든 말투든 행동이든 점점 여러분들만의 뭔가가 하나씩 만들어질 거거든요.